다 적었습니다. 이 오랜 시간 동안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이거를 조금 처음을 하다 보니까 말을 같이 하면서 할지 아니면 그냥 할지 사실 고민이 돼서 그냥 했는데 어, 다음부터는 좀 미리 적어놓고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 이 지금 글을, 글이 보면 한 문장, 두 문장, 세 문장, 네 문장, 다섯 문장, 여섯 문장, 일곱 문장, 여덟 문장, 아홉 문장, 열 문장, 열한 문장, 열두 문장, 열세 문장, 열네 문장, 열다섯 문장, 열여섯 문장, 열일곱 문장, 열여덟 문장, 열아홉 문장, 총, 총 열아홉 문장이 있습니다. 이거를 지금 제가 삼 분, 삼 분? 한 삼 분? 너무 적나? 오 분? 오 분을 드릴 테니까, 오 분을 드릴 테니까, 혹시나 지금 영어 공부를 하는 아이가 있다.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뭐 초등학교 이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은 안, 그냥 할 수 있겠지만, 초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인 학생을 데리고 지금 이 글을, 어, 제가 오 분을 드릴 테니까, 타이머로 오 분을 드릴 테니까, 한번 몇 개씩, 몇 개를 읽을 수 있는지 한번 파악을 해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셋, 마흔넷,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쉰, 쉰하나, 쉰둘, 쉰셋, 쉰넷, 쉰다섯, 쉰여섯, 쉰여섯, 쉰일곱, 쉰여덟, 쉰아홉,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육십사, 육십오, 육십육, 육십칠, 육십팔, 육십구, 구십, 구십일, 구십이, 구십삼, 구십사, 구십오, 구십육, 구십칠, 구십팔. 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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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a나 이런 거는 빼도 상관없겠네요. 그냥 이런 거 빼도 예, a dog는 하나, 하나의 단어로. 음. 그래서 제가 오 분 좀 너무 기니까 삼 분 드리겠습니다. 삼 분. 삼 분 드리고 지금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읽을 수 있도록 읽는지 한번 보고 틀린 게 몇 개 있는지, 맞은 게 몇 개, 틀린 게 몇 개. 맞은 것, 오케이, 삼 분이 됐습니다. 삼 분이 다 됐는데 지금 다시 확인해 보니까 이런 어랑 어도 다 포함이 되는 거고, 어, 그래서 지금 총 다 합해서 이거는 지금 팔십 개 정도 됩니다. 팔십 개. 팔십 개에서 지금 팔십 개 총 팔십 개인데 맞은 게 몇 개, 틀린 게 몇 개인지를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거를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사실 영어를 뭐, 뭐 누가 이렇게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이거를 어, 유튜브든 아니, 아니면 뭐 이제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이라든지 댓글로 이렇게 달아주신다면 제가 이거, 이거에 대해서 결과물들을 주시면 제가 이거를 체크해서 몇 프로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글이 아니더라도 이 아니고 지금 본인 집에서 책을 읽고 있는 것 중에서 한쪽이나 한 장 정도를 정해서 그 아이들한테 그걸 시켜본 다음에 그 총 단어의 개수와 그 다음에 틀린 개수에 대해서 저한테 알려주시면 제가 이걸 한번 퍼센트를 맞, 퍼센트를 구해가지고 어느 정도이냐에 따라서 그 책의 단계의 레벨을 올려야 될지 낮춰야 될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은 아마 이거는 이제 좀 있으면 바꾸긴 할 건데 충청도 나무늘보라는 채널에 들-, 들어오시면 되고, 만약에 그게 아니라면 인스타그램에서 인스타는 음, conscious이라는 곳에 들어오면 됩니다. 거기서 남겨주시면 제가 이거에 대한 결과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